안녕하세요. 구미원룸매매 전문 부동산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석적 중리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상권 밀집지역인 4차선 대로변입니다. 해당 도로를 통해 3공단으로의 출퇴근이 용이하고 1공단으로 이어진 남구미 대교와도 가까워 높은 수요가 보장된 위치입니다. 본 매물은 2024년 건물 전체 리노베이션 공사 완료 후 낮은 공실률로 원활하게 유지 중입니다. 인근에는 대형마트부터 먹자골목, 버스 정류장도 있어 매매 임대 구분 없이 높은 가치로 평가받을 오늘의 매물. 영상 후반에 상세 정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시공되었고요. 대지 156평이라는 크기가 체감되네요. 촬영 당시 도색 시공 진행 중인 주차장입니다. 주차 가능 대수 12대고요. 양방향 주차 가능한 구조입니다. 바닥, 벽면 타일 부위를 제외하고 정비한 건물 내부입니다. 세대 구성은 1층 주차장, 2층 원룸 넷 미투 1 투룸 1, 3층 원룸 넷 미투 1 투룸 1, 4층 원룸 둘 미투 둘 투룸 1로 총 17가구 구성입니다. 투룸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비앙코 무늬의 타일과 템바보드 조합으로 눈길을 사로잡는 거실 메인벽입니다. 부엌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여유 있는 평수고요. 투룸임에도 모든 전자제품 옵션 미리 세팅되어 있습니다. 천장 곳곳에 주광색 간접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작은 방에 옷장까지 설치한 풀옵션 구성이네요. 건물 뒤 공원이 한눈에 보이는 옥상입니다. 최종 매물 상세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예상금액 9억 2천만 원입니다. 대지 156평, 건평 200평, 총 보증금 5억 9,900만, 은행 융자 2억 5,900만, 이자 공제 후 순월세 297만원, 인수금 6,200만원입니다. 원룸 건물 두 동을 합친 만큼의 크기, 평수 대비 저렴한 매매 금액과 높은 수익률까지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이었습니다.